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히트 썸머 수영복 스킨 패키지 리뷰 영상입니다.
히트2 최초로 스킨이 나왔는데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55,000원이며 2,000gem과 상급 신속의 정수 40개, 찬란한 클래스 11의 소환권 2개, 화려한 모험가의 만찬 20개, 그리고 대망의 수영복 스킨 상자를 줍니다. 개봉 시 6종 모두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럼 구매 가자.
받기. 상자 까주자.
스킨을 얻었습니다. 스킨은 메뉴, 클래스 창에 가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진짜 넥슨 게임 아니랄까봐 스킨의 능력치 달아놓은 거 봐라. 히트투데이에서 머리도 많이 빠지시고 야위셨길래 마음 아팠는데 돈 빨아먹으려고 고민하다가 야윈 거였나?
착용해보자. 먼저 민트 스트라이프 비키니.
되게 적나라하네.
다음은 블랙 캣 비키니.
제 취향은 아니네요.
다음은 골드 웨이브 모노키니.
오우야.
마지막으로 핑크 데블 비키니. 애기다.
남자 스킨도 껴보자.
먼저 하와이안 보드쇼츠.
멋있는데.
다음은 시크 블랙 래시가드.
지팡이 클래스는 적용이 안 된다고 하니 바꿔줍시다. 약간 로스트아크 게임 캐릭터 같네요.
상향 한번 해보자.
골드 웨이브 모노키니는 이런 모습입니다.
핑크 데블 비키니의 모습, 블랙 캣 비키니의 모습, 마지막으로 민트 스트라이프 비키니.
남자 스킨도 껴보자.
먼저 하와이안 보드쇼츠,
지팡이가 진짜 커 보이네.
마지막으로 시크 블랙 래시가드.
아, 맞다. 지팡이는 안 되니 바꿔주자.
뭔가 유튜브 광고에서 본 중국 모바일게임 캐릭터 같네요.
끝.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2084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7월 19일에 찬란한 펫 11회 소환권 2개 50만 골드 드립니다. 결론.
총평, 능력치 때문에 사긴 샀는데 개인적으로 별로인 듯 하네요. 내가 가지고 있는 클래스에 스킨을 입히는 거면 모르겠는데 이건 별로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 형에게 큰 힘이 됩니다.